네, 수박 마디수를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 첫째 마디라 치고 이게 좀 복잡하긴 한데, 예, 첫째 마디, 예, 여기 둘째, 셋째 마디, 넷째, 넷째 마디, 예, 다섯째 마디, 다섯째 마디, 여기 여섯째 마디, 예, 일곱째 마디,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같이 있습니다. 열세, 열네, 열네 마디, 여기 열다섯 마디. 이게 지금 수박이, 복수박이 달렸어요. 열다섯 마디에서. 열다섯 마디, 정확하게 열다섯 마디에서 어, 수박이, 암꽃이 수박을 물고 나왔어요. 지금 그 전에는 다 수꽃들이 폈는데 열다섯 마디에서 원순 열다섯 마디에서 수박이 어, 달렸고, 그 이후로도 이제 수꽃이나 암꽃이 나올 겁니다. 예, 계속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는 음, 곁순입니다. 이거 아들까지, 이게 원가지, 원가지고 원순, 아들순, 아들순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곧 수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복수박 열다섯 마디에서 어, 암꽃이 수박을 물고 나온 모습 올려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